네, 안녕하세요. 놀부여지영입니다. 놀부 어디 있나? 여기 있다. 네, 오늘은 제가 주인공인 것보다 제가 너무 멋진 케이크를 받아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 싶어서 이렇게 또 언박싱 시간을 가져봅니다. 자, 지금부터 뾰로로로로. 네. 와, 이렇게 멋진 케이크를 주신 우리 몽블랑은 사랑합니다. 몽블랑 케이크인데요. 생일 선물로 이렇게 직접 제작을 해서 배달을 <laughs> 시켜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사실 이 몽블랑은 제가 원래 브랜드 자체도 좋아하고 제가 또 많이 애용한 브랜드 중에 하나지만 손님들에 대한 서비스가 굉장히 좋아요. 그래서 저는 몽블랑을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. 브랜드 자체가 이 로고를 보시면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? 근데 이 몽블랑이라는 브랜드가 일반 분들은 이제 프랑스 브랜드 아니냐 이런 분들이 있는데 이거 독일 브랜드입니다. 그래서 비엠더블유하고 콜라보를 많이 해요. 이 몽블랑이. 이 어린왕자 같은 경우에는 사실 특히나 여자분들이 더 좋아하죠. 남자분들도 좋아하지만 소설도 있고 또 이 몽블랑 자체가 이 어린 왕자를 가지고 테마로 많은 걸 만들었어요. 근데 그게 다 또 히트도 쳤고 굉장히 예뻐요. 그 중에 하나 또 소개시켜서 보겠습니다. 이 케이크에 있는 이 어린 왕자 그리고 이 비행기 하면 떠오르는 제 펜이 있는데요. 바로 요겁니다. 제가 이거 3, 4개월 정도 기다렸다 받았던 것 같아요. 요 시리즈가 이게 리미티드로 한정판으로 나온 만년필인데요. 자, 제가 보여드려 보겠습니다. 사실 이 만년필을 소지하고 계시는 분들은 많진 않으실 겁니다. 이렇게 딱 열면 주인공인 만년필부터 이렇게 케이스를 열면 사실 요거는 이제 산지는 좀 됐어요. 제가 간혹가다 사용도 하고 만년필을 제가 모으는 게 취미이기 때문에 만년필은 좀 많아요. 그 중에 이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만년필이에요. 요거 같은 경우에는 번호가 특히나 1931개만 나왔던 펜인데 제가 번호를 5월 19일 제 생일로 하려고 했는데 그때 그 번호가 금방 나갔다고 해서 5월 16일 해서 516 번호를 받았어요. 여기 있습니다. 그렇고 여기 생텍쥐페리 얼굴이 있고요. 우리의 주인공 어린왕자 보이시나요? 네, 보이십니다. 이렇게 같이 펜 속의 어린왕자, 케이크 위의 어린왕자, 비행기를 모티브로 삼았고요. 이 안에 보면 이 펜이 펜촉 안에 금이 있어요. 별금. 그래서 안을 볼 때 이 골드스타가 보이거든요. 이건 제가 몇 번 썼어요. 너무 멋있습니다.
제가 이 펜은 초록색 잉크를 많이 썼어요. 이게 제가 펜을 모으고 또 펜을 사용하면서 손님들이 이제 좋은 계약을 하시라고, 솔직히 계약하실 때 모나비 펜 이렇게 딱 주는 게 아니고 좋은 계약 하시라고 해서 처음 나에 대한 선물로 시작한 게 이제 만년필이고, 그걸로 손님들이 좋은 계약할 수 있게 만들어드리자 하면서 시작했던 만년필 모으기였는데요. 지금은 글씨를 제가 하루하루 쓸 때마다 더 많이 멋지게 쓸 수 있는 저의 도구가 됐습니다. 그러니까 만년필을 들으면 그런 분들이 있어요. 만년필 들고 글씨 못 쓰는 사람 어딨어? 근데 있더라고요. <laughs> 그리고 만년필을 잘 사용하시지 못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 글씨를 쓸 때 이제 45도 각도로 해서 저도 이제 흘려 쓰는 편인데, 이렇게 세로로 이렇게 써서 쓰고 하면 잘 안 나오거든요. 근데 사람들이 펜을 잘 안 쓰는 버릇하잖아요. 요즘은 이제 문자를 많이 쓰고 컴퓨터를 많이 하다 보니까. 근데 저는 아직은 아날로그여서 펜을 많이 씁니다. 멋진 펜과 이렇게 이 멋진 콜라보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오늘 영상 만들어 보았습니다. 여러분들도 태어난 생일 되게 중요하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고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저는 항상 제 생일날 저에게 저만의 선물을 항상 해요. 저한테 동기부여가 될 수 있는 선물을 꼭 하나씩 하는데, 그 중에 하나가 이 만년필이었고 제가 부동산 매매 계약서였어요. 제 생일날 저에게 항상 하나씩 하나씩 그 한 해에 이뤘던 거를 제 생일날 보상받는다는 생각으로 저는 항상 저 자신에게 선물을 주는데요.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는 여러분 자신에게 수고했다, 고생했다 토닥토닥 해주고, 그리고 본인 스스로에게 사랑한다는 말 해보시는 건 어떠실까요? 오늘도 사랑하고 내일은 더 사랑하겠습니다. 몽블랑은 사랑합니다. 항상 여러분들에게 최선을 다하는 놀부가 되겠고요. 몽블랑 가족 여러분들 항상 감사합니다.